자, 여러분들 KK 김광현 선수 이쯤이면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킬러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앤드류 프리맨 LA 다저스 사장 그리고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김광현 선수를 보고 있을까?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김광현 선수가 무실점 피칭, 최고의 최고의 피칭을 보여줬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오전에 있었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경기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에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자, 올 시즌 가장 어떻게 보면은 서프라이즈 팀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죠. 자, 오늘까지 메이저리그 전체 승률 1위 팀이 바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김광현 선수만 만나면은 이 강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꼼짝 못하고 계속 당하고 있는데 말이죠. 트레이드 마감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는 자꾸 LA 다저스 생각이 떠오릅니다. 뭐 샌디에고 파드레스도 마찬가지이긴 합니다만은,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경기 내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이닝 동안 무실점 피칭. 자, 피안타는 3개밖에 내주지 않았고요. 장타 내주지 않았습니다. 투구수는 85개, 땅볼 아웃카운트가 무려 7개를 잡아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김광현 선수가 아주 아주 잘 운영해 나갔던 경기가 바로 오늘 경기였습니다. 단 한 차례도 위기다 이런 느낌이 든 적이 없을 정도로 말이죠. 정말 정말 최고의 피칭을 오늘 김광현 선수가 보여줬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선발 투수가 데스칼레파니 선수였죠. 오늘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이미 벌써 전반기에 10승을 거둔 선수입니다. 그리고 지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경기에서는 가스만 선수를 만났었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아니 메이저리그 어떻게 보면 최고 원투펀치 거스만과 데스칼레파니 선수를 만났는데 이 두 경기를 다 김광현 선수가 이겨버렸습니다. 자, 오늘 경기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거스만 선수의 당시 기록을 살펴보면은요, 거스만 선수는 8승 2패를 기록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데스칼레파니 선수는 10승 3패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이 두 선수의 기록을 합치면은요, 그런데 18승 5패를 거두고 있었던 원투펀치를 상대로 두 경기 다 김광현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에이스는 말이죠, 이 강팀을 상대로 이기는 게 여러분들 또 에이스 피칭 아니겠습니까? 그런 모습을 김광현 선수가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또 오늘 경기 끝나고 나서 이런 욕심이 들더라고요. 이러다가 7월달 이달의 투수상 탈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2019년 시즌 류현진 선수가 탄 적이 있습니다만은 일단 7월이 아직 뭐 끝난 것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계속 무실점 피칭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상당히 상당히 높아졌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7월 한 달, 뭐 7월 30일 트레이드 마감일 아니겠습니까? 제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일정을 확인해 보니 마감일 직전까지 한 두 번 정도 선발 등판할 기회가 있어 보이는데, 뭐 모제일락 사장 같은 경우에는 뭐 셀러가 안 되겠다라고 이야기는 했습니다만은 지금 디비전 레이스에서 9경기 차이로 상당히 밑에 내려온 상황이고 김광현 선수의 계약이 올해 끝나는 시즌 아니겠습니까? 상당히 상당히 많은, 특히 선발 투수가 절실히 필요한 LA 다저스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상대로 이렇게 잘 던지는 김광현 선수를 저는 탐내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자, 오늘 경기에서도 무실점 피칭을 보여주게 되면서 김광현 선수 현재 21이닝 연속 무실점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 6월 30일 애리조나 디백스와의 경기에서 3회 때 1실점을 하고 난 이후에 단 한 점도 내주고 있지 않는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들어서 7월 한 달 동안 단 한 점도 실점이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김광현 선수의 포심 45%, 슬라이더 38%, 체인지업 13%, 커브 5%를 기록을 했는데 오늘 체인지업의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양보다는 여러분들 퀄리티 아니겠습니까? 13%밖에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김광현 선수가 원하는 코스대로 잘 떨어졌고요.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오늘 김광현 선수의 명품 슬라이더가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전체 38%를 기록을 했는데 이 슬라이더가 컨택가 됐었을 때 평균 타구 스피드가 80마일밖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평균 타구 스피드가 80마일밖에 나오지 않았다라는 뜻은 그만큼 그만큼 무브먼트가 좋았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타자들이 김광현 선수가 슬라이더를 던졌을 때 아예 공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렇다고 해서 김광현 선수의 구속이 아주 그렇게 많이 잘 나왔던 것은 아니거든요. 빠른 공의 평균 구속이 88.9마일이니까. 그런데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긴 합니다만은 류현진 선수도 그렇고 김광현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구속이 그렇게 중요한 선수들은 아니죠. 확실한 확실한 킬러 피치가 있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는 체인지업, 그리고 김광현 선수는 슬라이더, 확실한 무기와 장점이 있기 때문에 구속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수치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슬라이더의 무브먼트가 정말 정말 기가 막혔고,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김광현 선수가 좌우 코너워크, 스트라이크 존을 좀 넓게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긴 합니다만은 스트라이크 같아 보이는 볼을 정말 정말 잘 던지는 투수가 좋은 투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경기에서 김광현 선수한테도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경기를 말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땅볼 유도 능력이었는데 땅볼 아웃 카운트는 7개를 기록을 했고요. 그만큼 그만큼 김광현 선수가 본인이 원하는 코스에 공을 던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오늘 유격수가 상당히 바쁜 하루를 보냈는데 1회와 2회 때 투구수가 조금 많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3회 들어가면서부터는 이 맞춰 잡는 피칭 통하게 되면서 말이죠. 김광현 선수가 완전히 완전히 주도했었던 그러한 오늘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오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버스터 포지 선수도 빠져 있었고 크로포드 선수는 햄스트링 때문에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뭐 최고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타선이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올 시즌 정말 최고의 기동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 바로 여러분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아니겠습니까? 한두 선수한테 의존하는 타선이 아니기 때문에 결코 상대하기 쉬운 타선은 절대 절대 아니었고요. 시즌 초반 시작이 뭔가 좀 아쉬웠고 뭔가 좀 Up and down이 심했던 김광현 선수의 모습 시즌 초반에 볼 수 있었는데 7월 들어서면서부터는 완전히 완전히 이제 감을 찾았다. 작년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김광현 선수가 잘했던 그러한 흐름과 그런 과정이 있었거든요. 올해 시작이 좋지 못해서 이거 2년차 징크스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완전히 완전히 감을 찾았기 때문에 후반기가 정말 정말 기대가 되고, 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김광현 선수의 가족들이 처음으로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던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경기가 오늘 경기가 아니었겠습니까? 오늘 또 전광판을 통해서 김광현 선수의 가족을 환영해주는 세인트루이스 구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가족들도 이제 함께하고 있고 성적도 좋고 하다 보니 말이죠, 김광현 선수가 마음 편안하게 던졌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말이죠, 자꾸 자꾸 저는 생각이 드는 게 김광현 선수가 왠지 트레이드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디비전 레이스는 9경기 차이고요. 와일드카드 레이스에서는 8경기 차이. 여러분들도 다들 야구 전문가들이시기 때문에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단장이라면은 지금 김광현 선수의 가치가 지금 최고치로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 포스트 시즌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리고 김광현 선수가 올해 계약 기간이 마지막 시즌이라는 점을 감안을 했었을 때 좋은 유망주를 받아낼 수 있다라고 할 경우에는 팀을 위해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팀을 위해서 트레이드를 하는 게 정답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 트레이드 마감일까지는 조금 내 시간이 있기 때문에 기다려 봐야 되겠죠. 하지만 오늘 경기를 통해서 김광현 선수 트레이드 시장에서 가치는 엄청나게 최고치로 올라왔고요. 전체적으로 구위도 좋고 몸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자신감도 올라왔기 때문에 뭐 트레이드가 되냐 안 되냐 이걸 떠나서 말이죠, 김광현 선수 어디에서 어느 팀의 유니폼을 입고 던지던지 간에 후반기가 정말 정말 기대되는 김광현 선수의 올 시즌 7월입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김광현 선수 평균 자책점 2점대로 진입했고요. 시즌 5승을 챙겼는데 여러분들은 김광현 선수의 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오늘 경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새벽, 아니 내일 새벽 류현진 선수 상상 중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